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듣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심이 은혜인 줄 믿고 감사드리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이 복되게 하사 두려움 없게 하시옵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하는 그날 구원에 이르러 영광의 보좌에 이르는 신령한 하늘의 복을 일상에서 사모하고 누리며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몸과 영이 날마다 건강하여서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부름에 합당한 삶을 끝날까지 살도록 지켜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할 때마다 성령님 도와주시고 또 믿음을 더하사 항상 하나님께 합당한 복된 삶이 우리의 자랑이고 영광이고 기쁨이 되게 하시옵소서. 존귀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간에 암송하는 말씀은 1구원 5 십자가 대속 1번 로마서 5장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로마서 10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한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 찾은 바 되고 내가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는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13절 말씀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하십니다. 앞서 믿음의 말씀이 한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인도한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에서 약속하신 내용을 바울께서 인용하십니다. 이제 구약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는지 구신약 성경이 동일한가 상이한가 이것을 비교하게 하시는 겁니다. 복음은 신약 시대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구약 시대에도 복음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또 신명기에서 나타난 광야 히브리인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다고 하신 겁니다. 이게 신명기 30장의 내용입니다. 언제든지 포로로 끌려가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내가 한 말을 기억하고 당신들이 돌이키면 회복된다. 이걸 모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백성 히브리인들에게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에 입성하기 바로 직전에 그들에게 과거를 회상하면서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복음을 전하신 겁니다. 모세께서. 그것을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유대인이라고 해서 특별한 것도 아니고 이방인이라고 해서 제한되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 앞에는 차별이 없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게 뭐냐? 이름 석자 부르는 걸 말하는 거냐? 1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믿는다는 것을 말하는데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라고 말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말은 뭐냐면 주를 믿는다는 말이에요. 믿지도 않는 이에게 어떻게 그의 이름을 부르냐는 겁니다. 굉장히 논리적으로 설명하십니다. 그런데 믿으려면 들어야 될 거 아니냐는 말이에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떻게 믿냐는 거예요. 들어서 내가 이해가 돼야 합니다. 알고 난 다음에 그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아, 내가 저분을 의지해야 되겠다. 여러 신들이 있지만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되겠다. 여러 선지자들이 있지만 내가 예수님을 내가 부르고 그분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 자들, 예수님 앞에 나온 자들은 소수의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다 구원에 이르렀다니까요.
심지어 육체적으로도 제한됐던 시각장애인 바디매오 같은 경우는 얼마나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까? 다윗의 자손이라고. 근데 그가 치유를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 나중에 뭐 동일한 인물인지는 모르겠지만 요한복음에서는 그 시각장애우가 결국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까? 치료만 된 게 아니라. 듣지도 못한 일. 그가 바디매오도 전엔가 들은 바가 있었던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 오면 우리의 온 몸을 온전케 한다. 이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듣지 않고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바울께서는 듣지도 못한 일을 어떻게 믿냐는 겁니다. 그러면 들으려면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떻게 듣냐는 겁니다. 전하여 주어야 된다는 거죠. 특히 15절에서는 전파하는 사람은 제멋대로 하느냐? 보내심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냐는 겁니다. 우리가 다 보냄받은 자들입니다. 저만 보냄받은 게 아니고 저는 이 지역으로 보냄을 받은 사람이고 우리 각자는 주일날마다 축도하고 나면 세상으로 보냄을 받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으면 세상 속에 내가 보냄을 받은 자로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책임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게 파송이에요, 파송. 한 주간 동안 당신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 들은 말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를 살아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보자는 거예요. 다음 주에 또 보자. 이게 계속 반복되면 결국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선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 성숙과 성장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반복될 때. 예배당에서의 시간이 다르고 세상 속의 시간이 다른 이런 분리된 삶을 사는 사람은 절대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주일날 여기서 말씀 듣는 건 여기다 고스란히 놔두고 그냥 갑니다. 하나도 안 가지고 가요. 그리고 자기가 올 때 가졌던 그 마음 갖고 그대로 갑니다. 그러니 무슨 변화가 일어나겠어요? 백날 돼도 안 변합니다. 전파하는 자가 아무리 말을 해도 들어야 됩니다. 들으려면 집중해야 되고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예배의 은혜가 되게 하는 것은 내 책임이라니까요. 토요일부터 예배 준비하고 마음 준비하고 몸 준비하고 다 준비하는 거예요. 미리 다. 그리고 주일을 기다리는 겁니다.
주일날도 일찌감치 와서 오늘 말씀이 뭔지, 오늘 찬송은 어떤 찬송을 부르는지, 오늘 말씀의 요지는 뭔지, 우리 교회 같은 경우 제가 다 알려드리잖아요. 오늘 말씀은 이런 말씀이다. 그러면 내가 졸더라도 아, 오늘 말씀은 이런 말씀이구나, 결론이라도 듣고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딴청 부리지 않도록 다 해놨어요. 다. 예배 환경도 다 해놨고, 겨울이면 따뜻하게 해놓고, 여름이면 시원하게 해놓고, 조명도 환하게 해놓고, 다 해놨잖아요. 다. 그거 왜 그렇게 해놨습니까? 말씀 잘 들으라고. 다 우리 주일날 예배하러 오는 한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 아닙니까? 밥도 주잖아요. 그래서 오면 예배 잘 하라고, 밥 먹고 편안한 마음 가지고 예배하고 가라고, 다 수고하고 봉사해서 정성을 다해서 밥도 해주지 않습니까? 그 왜 다 그런 걸 하겠어요? 친목단체 아닙니다, 교회는. 와서 예배 잘하라고. 그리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들었으면 들은 거대로 살려고 하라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전파하는 자가 없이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떻게 듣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보냄을 받았으면 어떻게 전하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을 아름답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요, 바울께서 8번의 구약성경을 인용합니다. 8번. 증거를 대는 거예요. 구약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다. 내가 지어내는 말 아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했답니까? 그렇게 전파하고 전했는데 16절 말씀에 의하면 복음에 순종하지 않았답니다. 그 전파하는 그 말을 도대체 누가 믿느냐, 이런 말을 할 정도입니다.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가르쳐도 누가 듣냐? 있다니까요, 듣는 사람. 그 가운데 소수의 사람이 듣는 거예요. 알아듣는 거예요. 안 들을 것 같아도 들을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그 사람들 보고 하는 거예요. 그 듣는 사람 하나. 방송으로 제가 이렇게 이 수고를 하는 이유는 뭡니까? 뭐 수만 명이 뭐 유튜브 본다고 제가 이걸 합니까? 이 방송을. 보통은 방송을 하면 그래도 몇만은 봐야지, 몇천이라도 봐야지, 그래야 방송을 하는 맛이 있지.
저는 한 사람이 와서 들어도 한다니까요. 아무도 안 들어도 합니다. 어떤 때는. 왜냐하면 그게 제 할 일이니까요. 얼마나 좋은 매체예요. 클릭하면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어디서나 유비쿼터스 시대입니다. 지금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고 어디서나 들을 수 있어요. 내가 게으르고 안일해서 못 듣는 거지 들으려고만 하면 몇백 번도 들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면 계속 들을 수 있어요. 계속. 안 듣는 거죠. 다른 거에 다 한눈 팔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나 못 들었는데요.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전파한들 누가 믿겠냐? 있습니다. 있어요. 어딘가 있어요. 요즘은 누가 듣는지도 몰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와서 이 말씀을 듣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편집해서 올리는 거예요. 우리 교우들끼리 말할 땐 제가 무슨 말이든지 하지만 누가 들을 줄 알아요, 이거를. 그러니까 제가 편집하는 거예요. 사적인 거 다 빼고, 그리고 뭔가 좀 이상한 거 다 빼고 지우고, 그래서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거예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거예요. 이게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18절에서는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져 땅 끝까지 이르렀다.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라니까요. 유비쿼터스 시대. 예전에는 어느 장소에 가야 돼요. 얼마나 성경적입니까? 전에는 언약궤가 있는 예루살렘을 가야 돼요. 지금은요, 잠수함에서도 예배할 수 있고요, 하늘에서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예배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은 피를 안 가져가도 돼요. 어디서나 주의 이름을 부르면 그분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굳이 예배당에서 모여요? 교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산속에서 혼자 기도해도 됩니다. 거기서 혼자 예배해도 돼요. 그런데 나 홀로 살다 보면 실족하고 시험에 들면 살아날 방법이 없어요. 서로 돌아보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 주일마다 예배당에 모이는 거예요, 우리가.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잖아요. 나 홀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지만 홀로 외딴 섬에 있으면 얼마나 그게 외롭고 위태롭습니까? 함께 있으면 넘어지면 붙들어주고. 고독사를 지금 자꾸 말하는 이유는 교제 단절에서 오는 거예요. 교제 단절. 적어도 교회는 단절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도 유필이 집사님 계신데 수시로 우리가 전화도 드리고 찾아뵙기도 하고 하니까 혼자 사셔도 다 우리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 지역사회 복지시설에서 보살펴 드리는 것도 있죠. 또 우리는 영적으로도 보살펴 드리고 또 환경적으로도 가서 살펴드리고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게 너나 할 것 없이 다 그런 거예요. 우린 각각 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서로서로 돌아보고 구역에서도 한 주간 동안 어떻게 지냈냐. 구역 예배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그겁니다. 요새 힘든 거 뭐 있냐. 그 힘든 거 말하고 같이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늘 말하듯이 뭐 우리가 먹을 게 없어가지고 둘러앉아서 먹고 앉았습니까? 중요한 기능이 그거라니까요. 그냥 그냥 맨날 모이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모여서 서로 돌아보라는 얘기입니다. 돌아보라고. 그 우리가 기능이 분명히 구분돼 있잖아요. 전에 명확하게 구분했지 않습니까? 성경 공부는 수요일 날 하고 구역 예배 때는 집안에 무슨 일이 있는지, 힘든 일은 뭐가 있는지 그런 거 서로 돌아보라고 구역 예배 바꿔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하라고. 둘이 모이든 하나가 모이든 모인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그렇게 하라는 말입니다. 그게. 그들이 모른 게 아니에요. 아는데 안 들은 거예요. 안 믿은 겁니다. 19절 내용이 그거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알지 못한 게 아니고 안 들으려고 했다니까요. 그래서 결국 21절에서 하나님이 종일 손을 벌리셨다잖아요. 누가 아쉽습니까? 하나님이 아쉽습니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종일 손을 벌리신대요. 하나님 뭐가 아쉬워서 손을 벌리십니까? 더더욱 하나님께서는요, 전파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파자를 통해서. 알아듣는 게 복이에요. 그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옛말에 귀가 보배라고 하는 거예요. 귀가 보배입니다. 그 못 들어서 다 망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요, 듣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신실하신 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습니다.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듣게 하시고 일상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바로 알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듣고 믿고 따르며 사는 삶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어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는 든든한 믿음 가운데 거하여 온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성령님께서 끝날까지 우리의 몸과 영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까지도 지켜 보살펴 주시옵기를 신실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